대법원 가면은 다 전자문서화가 되는 겁니까?
예, 요즘에는 이제 그 형사 기록 전자사본화를
그러니까 그러면 이 전자문서 육만 페이지, 칠만 페이지를 대법관들이 다 봤다고요?
음, 그렇게 스캔해 간 것으로 지금 확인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보충 의견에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요, 대법관들은 제출 문서를 읽어봤다, 뭐 이렇게만 되어 있습니다.
보충 의견.
그래서 제가 서면으로 답 질의 질의하겠습니다. 대법원에 대법관별로 개별적으로 전자문서를 언제부터 언제까지 제대로 읽었는지를 답변해 주셔야 돼요. 허위로 답변하시면은 안 된다는 건 알고 계실 겁니다. 그런데 판결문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이 사건은 대법원이 원심과 일심 중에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면 충분한 사건이다, 이런 표현도 있습니다. 둘 중에 하나 선택하신 것 같아요. 기록을 제대로 안 보시고요. 제가 보기엔 그렇습니다. 그리고 판결문에 그 엘고어 사건을 넣으셨는데 엘고어 사건은 당해 대선입니다. 이 사건은 지난 대선이에요. 적절하지 않습니다.
롤.
선거 앞두고 이렇게 계속해서 판결하시면 안 되는 겁니다. 선거에 영향을 미치는 겁니다. 대법원이 국민의 선택을 침해하시는 겁니다. 사법부 독립을 무너뜨리시는 거라고요.